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2019년 9월 18일 수요일이네. 수요일. 오늘 제목이 무위자연. 참 재밌는 제목인 것 같습니다. 한번 먼저 책 내용부터 볼까요? 무위자연. 무위자연에서 자연은 산천초목을 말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자자에 글을 연자가 조합되어 있어 스스로 그렇게 돌아가는 것, 누가 하라고 안 해도, 즉 무의여도 자기가 만든 규칙대로 한치의 오차도 없이 행하는 것을 말한다. 예를 들면 봄이 오면 겨울은 아무 말도 없이 있는 그대로 그 자리를 봄이라는 자리에 물려주고, 여름이 오면 봄도 아무 말 없이 그냥 여름의 자리에 물려주고 또 다음을 기약하며 떠나간다. 이러한 자연의 질서를 잘 살펴서 그러한 질서를 인간 세계에 적용하자는 것이 도자의 도덕경 사상이다. 도덕경은 도경과 덕경으로 나눠 있으며 도덕경 총 81장 중 87장까지가 도경 부분이다. 1장 첫 줄에 도가도 비상도라라, 즉 도를 도라고 가히 말할 수 있다면 이는 매우 진정한 도다. 도가 바로 자연이다. 이처럼 자연의 질서는 시키지 아니하여도 스스로 자란다. 이러한 원리가 가정이나 직장에서 잘 체화되면 그 구성원은 알아서 자라니 이보다 더 소중한 원리가 있겠는가? 그러니 어쩌면 사서삼경보다 도덕경이 현대사회엔 더 맞는지 모른다. 세상에 자연의 원리를 설명한 그 모든 종교 내지 진리는 다 중요하다. 나름대로 자연 속에서 물리가 일어나 터다가 있으니 안 중요한 게 없다. 그래서 내 것만 옳다고 하면 안 된다. 옳다고 주장하는 자가 주장한다면 그 사람은 각자의 영역에서 타당할지 모르나 다른 입장에서 보면 안 맞을 수 있다. 굳이 자기 것만 옳다고 주장하려면 자기들 내에서만 주장해라. 과거가 창조의 시대라면 지금은 그것을 운용하는 시대다. 지금은 어느 한 학문에만 전통하면 안 되고 그 모든 것을 아우를 줄 알아야 하는 시대다. 혼자서는 달성할 수 없는 시대다. 복잡한 현대는 같이 해야 달성할 수 있다. 곧 다가올 블록체인 또 각 블로크끼리 연결되어 분산 원정하여 서로서로 연결되어 있어 해킹을 할 수 없도록 되어 있다. 빨리 가려고 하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고는 말이 있듯이 자연의 원리를 설명한 교리도 이제 함께 할 필요가 있다라고 책에는 되어 있네요. 그렇죠. 무위자연, 자연. 이 무위가라는 것이 참 뭐냐? 한번 볼까요? 무위가, 무위자연이 뭐냐? 한번 이게 칠판을 보면 바로 이렇습니다. 이렇습니다. 우리가 한번 보면 무위, 이거죠. 무위. 무위자연이라 보면 뭐냐? 즉 무위, 이 위자가 시킬 위자거든요. 시키지 아니해도 자 스스로 그래도 잘 돌아간다는 그런 내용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자연, 무위자연이라는 것은 이 자연의 질서 한번 보십시오. 아주 쉬운 예가 동쪽에서 해 뜨고 또 서쪽에 해 지잖아요. 누가 시킵니까? 지금은 벌써 9월이면 벌써 가을에 접어들잖아요. 우리가 1, 2, 3 아니다. 3, 4, 5, 6, 7, 8. 6, 7, 8이 이제 여름이잖아요. 그 다음 9월부터 이제 가을이 접어드는데 9월 딱 들었으니까 여름은 그 무덥던 여름도 이제 가을에 그 자리에 물러주잖아요. 가을에 왔는데도 불구하고 여름이 안 비킵니까? 얘는 가고 없잖아요. 이 가을도 좀 쉬면 겨울에 있는 자리에 물러주잖아요. 이처럼 자연의 질서는 한치도 오차도 없이 흘러가고 있습니다. 이러한 시키지 아니하여도 이 자연의 질서는 잘 굴러가니 이는 그것이 기본의 도덕경 기본의 그 진리입니다. 그러한 진리를 인간 세계에서 가정이나 집에서 그대로 구현해보면 어떻겠냐. 그런 게 바로 도덕경의 현대 사상입니다. 직장이나 가정에서도 누가 시키지 아니하여도 제 역할을 제대로 잘하면 잘 굴러가잖아요. 그렇습니다. 이제는 자연의 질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자연의 질서를 참 살펴보시고 거기에 나의 나름대로 어떠한 진리를 만들어 보십시오. 그러한 자연의 진리를 내 것으로 만들었다면 이제 그러한 진리를 한번 나의 생활에 접목을 한번 해보십시오.
과거에 이와 같이 부처님의 말씀이나 예수님의 말씀이나 공자의 말씀이나 이 자연 속에서 다 물리가 일어나 진리를 터득한 내용이거든요. 그분들만 자연의 질서를 파악할 수 있고 나는 파악할 수 없다. 그건 아니거든요. 나 자신도 여러분 자신도 다 자연의 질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. 그러한 질서를 나의 인간 삶에 투영돼 보는 것, 그런 것도 좋다 이겁니다. 또 책에도 말미를 해놨다시피 내가 터득했다는 진리가 나의 영역에는 맞지만 다른 사람 영역에는 안 맞을 수가 있습니다. 지금은 통섭의 시대입니다. 두루두루 다른 사람의 습득한 터득한 진리도 내가 보고 듣고 읽고 이해가 되었다면 나의 행동으로 반영하면 됩니다. 무위자연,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립니다. 무위, 시키지 아니하여도 이 자연의 질서, 자연은 스스로 그렇게 잘 굴러가고 있습니다. 이러한 무위자연이 오히려 과거의 유교 어떠한 사상이라 하더라도 우리 인간 세계에 투영되어가 적용되고 그대로 따라간다면 이보다 더 큰 진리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? 자, 오늘은 이와 같이 무위자연, 자연의 질서를 나름대로 잘 파악을 한번 해보시고 나름대로 정리해서 내 삶에 한번 반영해 보는 것도 또한 행복하지 않겠습니까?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내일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